안녕하십니까. 합동연합학술원 강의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신약의 에베소 어, 지도를 보면서 어, 말씀을 드립니다. 이 지도는 푸니마 성경에서 인용한 것입니다. 이 지도를 원한 그대로 어, 따다가 쓰시려면은 제가 올려놓는 그 카톡방이라든지 밴드에 들어가셔서 피피티엑스라는 것이 있어요. 파일 두 개를 올립니다. 피디에프가 있고 피피티엑스가 있습니다. 피피티엑스 파일에서 복사해서 어, 이것을 가져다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피디에프는 인쇄만 하는 파일로 보시면 돼요. 에베소의 위치를 말씀드립니다. 여기 보면 빨간 걸로 갈라디아 지방의 에베소 지역, 여기에 이제 교회가 설립이 됩니다. 그 다음에 골로새 교회, 여기가 이제 지역이고요. 어, 그러니까 이게 오늘날 터키인데 갈라디아가 에, 서쪽 끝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내려오면 수리아 지역이 있고 예루살렘, 그 다음에 그레데, 구브로 섬이 있고 고린도, 아가야, 아가야의 고린도 지역, 마게도니아의 데살로니가가 여기 있고 빌립보가 여기 있습니다. 이 위치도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에베소는 오늘날 터키 지역의 서쪽 그, 어, 근처에 있다 하는 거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기억하시고 이 지도를 기억하신 상태에서 에베소서를 읽기 바랍니다. 읽어 나가면은 아무래도 선명해질 것이라 나는 믿습니다. <coughs> 모든 지도는, 제가 말씀드린 모든 지도는 성경과 연관지어서 여러분이 읽어나가면서 지도를 보셔야 합니다. 그렇게 해주실 걸 믿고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